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업비트 이 신규 상장 더그래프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145원에서 이 점진적으로 이 상승 추세를 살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고가 또한 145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더그래프코인의 분석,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런 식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자, 7월 30일 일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비트코인 골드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 17,800원, 그리고 목표가는 27,000원, 목표 수익률은 50% 이상 챙겨가시고, 세력 손바뀜 나오면서 거래량 이탈 없이 단기 바닥권 형성해 주면서 이평선이 수렴, 그리고 위아래로 추세전환 변곡 임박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날이죠. 말씀드렸었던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바로 큰 급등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정확히 앞전 이 꼬리 구간까지 짚어드렸었던 이 50% 수익 정확하게 터치하면서 50% 수익을 챙겨 가셨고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이 급등 종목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더그래프코인, 이 코인 생태계의 꽃이라고 불리는 DeFi 그리고 웹3 이 둘 다 데이터를요 더욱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이 탈중앙화 앱의 접근성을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코인인데요. 즉, 이 근본 있는 코인이고 해외 거래소에서도 모두 상장된 입증된 코인입니다. 더그래프 차트를 보시면요, 상장 이후에 큰 낙폭이 나왔고 이 강한 꼬리가 달렸었던 이 구간 기점으로부터 이렇게 이 바닥권 형성해주고 재차 다시 한번 상승, 그리고 또 한 번의 기간 조정, 이 가격 조정을 만들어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즉, 이 큰 그림상으로 이 두 번의 바닥을 다져주고 이 단기 하락 채널도 벗어나 주면서 이평선 수렴과 동시에 5일선 그리고 21선, 62평선, 이 골든크로스 직전 이 정배열 이 초입 구간과 볼린저 밴드도 수렴, 이 거래량까지 죽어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즉 이 강한 추세 전환 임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MACD 역시도 음수에서 양수 전환, 이 확장 초입 국면이죠. 즉 지금 위치에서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을 수 있고요. 단기적으로 이전 이 고점까지만 수익을 본다고 해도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에 최저가 타점 잡아서 분할 진입, 이 평단 낮추고 진입을 한다면요, 30%에서 40% 이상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비트코인의 일시적인 낙폭 또는 재차 이 바닥을 retest하는 이런 흐름이 일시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최저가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일시적으로 물리더라도요, 이 기술적 반등 구간, 이 구간에서 수익화로 포지션을 마무리 지을 수 있기 때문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매 전략 없이 무지성 매매는 지양해 주셔야겠죠. 이 부분은요, 제가 그래프코인 수익화 만들 수 있는 전략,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손절 라인, 추가 매수 구간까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더그래프 코인, 이 주체 세력 지금 매집 시작되었고, 업비트의 이 신규 상장 순환, 이 신규 코인 메타 전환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가장 크게 또 수급을 받을 수 있는 코인이 그래프 코인이고, 그 이유가 근본 있는 기술력을 갖추었고 차트 역시 밑작업을 잘 만들어 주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그리고 수량, 금액까지 실시간으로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하는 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지갑에서 물량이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우리는 이 정보를요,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스톰엑스, 리퍼리움, 비트코인 골드 등 이 거대 물량이 이 지갑으로 지속적으로 이동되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정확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재진입 사인을 드린 거고요. 이 더그래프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세력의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는데, 이 더그래프 코인의 주체 세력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이 모습들이 이 지표에서 포착이 된다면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실시간으로 매도하시라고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요, 하단에 보이시는 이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나가셔도 되니까요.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챙겨가시고 이 더그래프 코인 이 최저가 진입 구간 그리고 최종 매도 구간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텔라루멘 코인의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스텔라루멘 코인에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더그래프 코인 이 신규 상장과 동시에 1차 이 제동을 걸어주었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재차 또 한 번의 제동 걸어주는 double bottom 형태를 만들어 주었고요. 이 단기 낙폭의 이 하락 채널을 벗어나면서 이평선들 수렴 그리고 거래량 줄어들고 MACD 역시 이 추세 전환 국면이라는 것은요, 이 변곡, 이 추가 급등 임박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큰 상승 전에는 일시적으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힙소 패턴, 가짜 하락 나올 수 있고요. 급작스럽게 매집을 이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 이탈하게 된다면 추세 또한 크게 하방으로 열릴 수 있으니까요. 무지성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 마시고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